좀 묵삼재라도 조금 로또를 한번 사봤으면 좋지 않겠나 싶으네요. 관재 구설을 조금 조심하면 원래 관재에도 마무리가 될 거고, 아픈 사람들은 조금 병마에서 벗어날 겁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어서 오세요. 부천에서 신을 모시고는 수백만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, 그동안 일주일 동안 좀 잘 지내셨나요, 선생님?
예, 잘 지냈습니다.
아, 그래요, 선생님? 다행입니다.
예.
저희가 이제 저번 영상부터 좀 나이대별로 저희가 좀 자세히 정보를 알려드렸잖아요.
예. 네.
오늘도 한번 이어서 가보려고 하는데, 자, 오늘은 그러면은 어떤 분들 한번 알아보면 좋을까요, 선생님?
예. 56세 돼지띠.
56세 돼지띠 분들?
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 56세 돼지띠 분들의 2026년 병오년 좀 새해 운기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.
이분들 새해 운기 좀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만의 성격이나 뭐 성향 같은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부분들로 좀 어떤 인생을 좀 겪어 오셨는지 먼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렇죠. 이 사람들은 지난해에 이 가정으로 위해서 이별수도 좀 많이 들어왔을 거고요. 이 사람들도 고집이 장난이 은근한 고집을 갖고 있어.
음,
자기가 한다가 욕심이 너무 많어.
아,
욕심이 많은데 욕심 많은 것도 내려놔야 될 거고요. 이 사람의 가정에서 다 문제가 생겨가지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
음, 네,
금전 문제, 또 사업으로 인간의 문제, 인간 구설이 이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. 인간 구설이 많고 다툼도 많았을 거 할 텐데, 병오년 새해에는 그런 걸 조금 마무리 짓고 넘어가면은 삼재라도 원래 묵삼재가 되잖아요. 삼재라도 조금, 삼재는 아무리 봐도 삼재 팔란이가 좀 덜 좋아요. 덜 좋으니까 삼재라도 그래도 좀 괜찮게 넘어갈 거고, 아픈 사람들은 병마에서 조금 벗어난다고 보면 될 겁니다.
음, 네, 음,
좀 구설이 심한 걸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
예.
그 이분들의 원래 성격은 좀 어때요? 원래 성향은?
성격 까칠해.
아, 그래요? 네.
까칠해가지고 자기가 최고로 한 거 있어.
아, 좀 약간 자존감이 좀 높으신 분들.
그렇지.
아,
자기를 띄워주면 좋아하는데 띄워주는 것보다도 자기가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.
네. 음,
본인이 내려놔야지 누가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.
그쵸.
예. 동서남 오라 그러는데 없어도 갈 곳은 많을 거야, 이 사람들이.
<laughs> 그래요. 그리고 인기는 좀 있나 보네요, 선생님.
예.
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분들의 좀 인간관계나 좀 대인관계적으로 봤을 땐 좀 어떤가요? 좀 사람들과의 관계는?
그러니까 관계, 대인관계 원만하지를 못하고 자기 자식은 자기가 최고라고 내세운다면은 누가 받들어 준 사람이 없거든. 거기서 구설이 많이 생겨요.
음,
거기서 구설은 그것만 조금 조심하고 나면은 좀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좀 구설이 좀 많았을 거고, 사업하는 사람도 이상하게 구설을 해가지고 법정까지 간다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.
음,
근데 그런 거 조금만 조심하면 앞으로는 좀 내려놓고, 일단은 내려놔야 돼요. 삼재팔란이라고 내려놓고 보면은 좋은 일도 있을 거고, 이 사람들은 원래 좀 묵삼재라도 조금 로또를 한번 사봤으면 좋지 않겠나 싶으네요.
아, 그래요? 그 정도로 약간 횡재수가 좀 들어오나 보네요.
예. 그렇지. 형제수가 이제 고날의 운도 있고 고달의 운도 있어요. 그 시간에 운도 있고 하는데, 잘 진짜 조상들이 좋아 꿈을 좀 잘 꾸셨다 하면은 로또를 한번 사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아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이 돼지분들 자체가 또 작년부터 삼재였잖아요, 선생님.
예.
근데 작년 자체에서 삼재 때의 운기는 좀 이렇게 썩 좋다고 하진 않더라고요.
아유, 안 좋았죠. 많이 안 좋았을 거예요.
그렇죠.
예.
그렇다 보니까 좀 새해에는 좀 운기가 걱정 반, 뭐 기대 반이실 것 같은데 이분들의 좀 새해 운기 자체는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 같으세요, 선생님?
그렇죠. 예. 새 운기 자체를 본다면 꼭 이 사람들 무삼재를 가지면서도 삼재를 조금 풀으세요. 삼재를 풀으셔야만이 그래도 헤쳐가기 쉬울 거고, 중간중간 그렇다고 뭐 계속 나쁜 거는 아니지만서도 인간관계에서도 조금 삼재를 풀고 하다 보면은 인간관계도 조금 좋은 일이 생길 거고요. 첫째, 직장 다니는 사람들 이동하면 이동을 하시고요. 구설을 하는 거 될 수 있으면 막 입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러면 운도 조금 작년보다는 조금 판란이 좀 덜 할 거고, 관재 구설을 조금 조심하면 원래 관재에도 마무리가 될 거고, 아픈 사람들은 조금 병마에서 벗어날 겁니다.
음, 음, 음. 그럼 올해 자체가 좀 그래도 좀 괜찮은 삼재인가 보네요.
그렇죠. 그렇게 막 작년보다는 나쁘지 않을 겁니다.
아, 그래요.
조금 좋아질 겁니다.
그럼 선생님이 보실 때는 어떤 부분이 좀 많이 좋다고 생각하실까요? 좀 중에?
이제 제가 하는 거 금전적으로 구설 요런 것만 내려놓고 하면 조금 나아질 거고, 관재 법적으로 하는 거 해결이 될 일이 있을 겁니다.
네네. 음,
그런 거 해결이 될 거고, 서류를 해가지고 많은 반란이 있었을 겁니다.
네네.
그런 거 좀 원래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고 나가면은 좀 내연도 더 좋아질 거고, 이제 조금 조금 나아질 거고, 금전적으로도 조금 풀릴 때가 있을 겁니다.
아, 그냥 삼재라고 해서 막 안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닌가 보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아,
삼재라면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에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그런 부분만 좀 참고해 주시면 뭐 아무리 삼재라도 무탈하게,
네. 그렇죠. 무탈하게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만 넘어가면 돼요.
그렇죠. 또 이제 복삼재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.
네. 아이, 그럼요. 그럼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특히 좀 조심해야 되는 것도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, 선생님?
특히 조심해야 하는 건 이 사람들요.
네네.
좀 아픈 거, 좀 조심하셔서 관재를 조심하셔야 될 거야.
음,
좀 가정에 다툼 붙은 거, 좀 말하고 싶은 거, 좀 다투고 싶어도 그냥 마무리를 좀 잘 지으면은 원래 그냥 잘 넘어갈 거예요.
아, 그래요?
사고 조심해야, 차 사고 조심해야 돼. 차 운전하는 사람들 특히 사고 조심해야 돼요.
아, 사고수 부분.
예.
알겠습니다. 원래 새해가 되고 나면 선생님, 뭐 사고 부적 같은 거 하나씩 쓰시잖아요.
아, 그럼요. 이거 해서 삼재 부적을 갖고 있던 삼재를 꼭 풀고 부적을 갖고 있으면 그게 그냥 순탄하게 넘어가면 되거든요.
네네.
요 저거 하신 분들을 보면 여름에 좀 돼가지고 로또 같은 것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도 좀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들 한 7, 80%가 이게 확률이 있다고 보면 돼요.
네네. 어, 어,
이제 그 사람들의 고날의 운도 있고 고달의 운도 있으니까 잘 판단하셨을 때 그걸 좀 해보시면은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거 풀리고 넘어갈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좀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이렇게 한 가지 희망으로 좀 따라가면 좋을 것 같으니까 꼭 한 장씩 사셔서 뭐 1등이 아니더라도 뭐 밑에 등수에 당첨된다고 해도 그것도 횡재수에 포함되는 거다 보니까 네, 한 번쯤 뭐 재미삼아 네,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좀 횡재수가 많이 따라오지 않을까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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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. 예. 네. 한 2등 정도 이렇게 나와요. 자꾸 그게 나오니까 그렇게 해도 조금 보탬이 되잖아요.
아, 진짜. 네네.
좋지요.
그쵸. 2등만 해도 막 몇천만 원 정도 될 텐데.
예. 아유, 그럼요.
네, 그래서 <laughs> 맞죠, 맞죠.
그것만 해도 숨 쉬지. <laughs>
그렇기 때문에 이런 횡재수가 있는 게 좀 쉽지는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올해 한 번쯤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예. 예.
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또 모든 이 56세 돼지띠라고 해서 똑같진 않기 때문에 네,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럼요.
좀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문자나 전화 같은 네, 개별 연락 한번 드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그쵸, 선생님?
네.
<laughs> 왜냐면 또 이제 사주도 다르겠지만 살아온 삶이나 조상님들도 다르기 때문에 네, 모두가 같진 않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럼요. 아, 그럼요. 네.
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겸 또 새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새해는요, 더 건강하시고, 남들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시고, 그 가정에 화목하고, 애들 건강에도 좀 잘 챙겨주시고 하면 그 가정에 이제 편안하게 잘 넘어갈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, 선생님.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새롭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, 선생님.
네, 수고하셨습니다.